이 씨야 뭐 잘 그려 어떻게.
아, 욕 좀 넣지 마요. 카메라에 소리 들어가요. <laughs> 나 미치겠네. 다음에 사장님 그리신다고? <laughs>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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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없다. 옛날에 내가 한복에 그림 그렸다 했는데.
옛날 얘기 나오면 안 되지. 알았어. 안녕하세요, 김반장입니다. 오늘 여기 킹콩 부대찌개 벽화 그리시네요. 제가 벽화 그려놓은 건 많이 봤는데 직접 그리는 거는 시간이 많이 안 맞아서 거의 못 봤는데 오늘 마침 그리고 계시네요. 요거 한번 우리 같이 보도록 할게요. 이거 카메라 계속 가리시는데? 타일 사장님이 왜 이거 펜던트를 만지고 있어요?
대구도 소방서 100만 원.
묻는 말에 대답을 해야지 모델을 얘기하면 어떡해.
누굴 잘못 만나서 그래?
다 기능공이시네.
전부 다 하지. 요즘 일이 없어갖고 닥치는 대로 다 해야 돼. 자, 이거는 스텐실이라는 건데 벽체에다가 글자만 새기는 거예요. 간판집에다 의뢰를 해서 이렇게 시트지로 안에 글자만 타공을 해옵니다. 글자들이 붙어 있거든요. 그것만 칼로 이쁘게 따서 라카칠이나 뭐 페인트칠이나 요 시트지를 벗기면 그 글자만 남는 식이죠. 이따가 결과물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들 시공을 합니다. 스텐실은.
이 밥은 끝난 거예요?
아, 조금.
이제 제 원숭이 눈 하는 거예요?
킹콩 킹콩.
<laughs> 아, 킹콩이죠? 원숭이가 아니고 틀린 거구나. 막내야, 우리 배고프다. <laughs> 밥 보니까.
아니, 벽화가 이제 멀리서 보니까 제법 입체적이더라고요.
에이, 지금 완전 실사 같아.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저 올해 30이요.
올해 30?
네.
경력은?
한 5, 6년 정도 됐어요.
5, 6년.
네.
활동 지역은 안 가리는 거죠?
네. 근데 거의 수도권에서만 네, 하기는 해요.
거의 수도권. 가장 멀리 가본 데가 어디예요?
부산?
부산?
네. 원래 집이 창원이라서
부산 쪽이네.
네. 그래서 그쪽은 사실 그렇게 막 힘들지는 않아요.
올라오신 지 얼마나 된 거예요, 그러면?
여기 서울 온 지요?
네.
거의 20살 때 와가지고, 네.
20살 때, 학교 갈 때.
네.
아까 내 초안 잡을 때는 저기도 막 기가 막히네. 사람은 할 줄 배워야 돼.
남자친구는요?
없어요.
이거 하기 전에 다른 직장,
디자인 일을 짧게 했어요.
회사보다 지금 이게 낫죠?
네. 저는 이게 더 맞는 것 같아요. 네, 마음도 편하고.
마음도 편하고 누구 눈치 안 봐도 되고.
<laughs> 네.
사람은 이게 자고로 배워야 된다고. 씨발, 그 징, 맨 그 맥주나 먹지 말고.
너만 배우면 다 배운 거야. 너만 배우면 돼. 자, 벽화는 오늘 끝났습니다.
그건 아니야.
어우, 이거 완전 사진이다, 야.
사람은 자고로 배워야 돼.
이것도 스텐실도 붓질을 할 때는 요령이 있을 것 같은데 그 시트지 안으로 안 들어가야 되니까 그거 생각해서 발라야 되겠네요.
네. 아, 네. 네. 그, 네. 뭐, 이거, 물감 양도 중요하기도 하고, 붓질 할 때 이렇게 시트지 바깥쪽으로 보다 밖에서 안쪽으로 하면은 좀 덜, 네, 네.
기어 들어가는 걸 막을 수 있다.
네, 네.
우리 예전에 막 라카 이렇게 뿌리거든요.
네.
그럼 그게 좀 흘러서 시트지 안으로 들어가 버려요.
아, 네. 그것도 라카칠 할 때도 이렇게 좀 멀리서 양 조절 해가면서 하면은 좀 괜찮아요. 얇게 여러 번 뿌리면.
오늘은 여기 현장에 몇 시에 도착하신 거예요?
저 한 10시 반쯤?
야, 그럼 이거 6시간 만에 이걸 다 한 거네.
아, 근데 이건 많이 그려가지고 <laughs> 익숙해서.
어? 아, 요즘 유튜브 보는 사람들은 딴 거 없어요.
네.
그냥 얼마 버냐, 괜찮냐, 뭐 힘드냐, 안 힘드냐.
근데 벽화가 생각보다 좀 체력적으로 힘들어서 이제는 익숙해지긴 했는데 처음 할 때는 거의 <laughs> 몸살 났어요.
그럴 것 같아요.
네.
거의 페인트 하시는 분들, 물론 페인트는 이제 양으로, 얘는 그래도 디테일을 계속 잡아야 되니까.
네. 그리고 그림이 크니까 계속 이렇게 멀리서 봐주기도 해야 되고 이게 가까이서만 보면은 내가 뭘 그리고 있는지 잘 안 보여가지고요.
그러니까. 여러분들도 벽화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 이분 연락처 제가 옆에 남겨드릴게요. 거기다 연락하셔서 의뢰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서울, 경기는 뭐 어디든 가신다고 하니까 지방도 가신대요. 통화하시면서 잘 조율하셔서 부탁을 드리면 자기가 원하는 그 그림만 있으면 그 그림 그대로 가능하대요. 그 다음에 그 크기 회배수, 그것도 어느 정도 말씀해 주셔야 되고, 회배라는 게 면적이죠, 면적. 그렇게 통화하시면서 작가님하고 이제 의논을 한 다음에 의뢰를 주시면 이렇게 어디든 가주신다고 하시니까 의뢰하시면 잘 해주실 거죠?
아, 네. 아, 그럼 여기 소개로 연락 주셨다고 하면 더 잘 해드릴게요.
오, 들으셨죠? 건강한 디자인 얘기하시면 여러모로 더 신경 써주신대요. 이제 들어가시는 거죠? 고생하셨습니다. 네, 다음에 의뢰 있으면 연락드릴게요. 네, 들어가세요. 네, 앞에 세 개만 밟지 말고. 예.